네 가지 종류의 슈티좀 앰플들인데요. 슈티좀이라고 하는 거는 일단 산소가 결합된 미세소구체를 포함하는 운반체예요. 좀 어렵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많이들 알고 있는 헤모글로빈 구조하고 유사해가지고 산소를 운반하는 거를 슈티좀 구성이라고 해요. 그리고 H 수분샷. 좀 질식 피부거나 탈수 피부, 산소가 부족한 피부, 수분이 부족한 피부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요 H 앰플을 선택해주시면 되고요. 8vial이 들어있고요. 슈티좀 오일리콜 앰플, calming shot, 여드름 피부나 진정 피부, 그리고 유분감이 많은 피부 같은 경우는 요 오일리콤 calming shot을 기본 샷으로 쏴주시면 됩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안티에이징 샷이라고 해서 노화 피부, 그리고 탄력이 떨어지는 피부, 좀 처지는 피부, loose skin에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같은 경우에는 brightening shot이라 해가지고 pigment shot, 미백샷이에요. 조금 칙칙한 피부, 이렇게 생긴 기본적인 앰플은 원래 내 피부 타입에 맞게 고르면 돼요. 이제 부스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슈티좀 앰플을 선택하셨으면 이제 슈티좀 부스터를 선택해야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타고난 피부가 예민 피부다 보니까 뭐 O 아니면 건조 피부 H, O나 H를 기본적으로 많이 선택하는 편이에요. O랑 H를 선택하고 조금 칙칙한 날은 P샷을 쏘기도 하고요. 그리고 요즘은 좀 탄력, spicule 같은 경우 하고 나서 탄력에 도움이 많이 되니까 뭐 W나 H. 근데 산소가 아무래도 H에 가장 많이 들어있어서 H샷을 가장 많이 쏘는 것 같기는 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O는 진정, 트러블, 예민, calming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진정이랑 트러블이랑 예민 뭐 이런 게 집중 관리할래요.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해주시면 슈티좀 앰플도 O를 선택해주고 부스터도 O를 선택해주시면 되겠죠. 근데 저 타고난 피부는 예민 피부라서 아니면은 진정이 필요한 피부라서 O를 했는데 수분이 부족해요 하면 이 H 부스터를 선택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O 앰플에 H 부스터를 선택하면 되죠. 내 피부 타입대로 사용할 수 있는 1대1 맞춤형 산소 테라피라서 저는 이 점이 굉장히 매력적이었고 저희 BA팀들도 인정할 만큼 제품력이 있었던 테라피예요. 이렇게 굉장히 종류가 다양한데 이거를 풀어낼 수 있는 사람이 잘 없다는 거죠. 이렇게 전문적인 BA팀을 가지고 있는 우리 제플만이 가능하다는 점. 그 다음으로 사실 가장 중요한 게 이 stem formula예요. 새롭게 옥시젠 슈티컬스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신제품이 바로 이 산소 부스터예요. 산소 그 자체를 담았어요. 처음에 저도 아, 그게 가능한가요? 하고 굉장히 공부를 많이 했는데 가능하다고 제가 다 확인을 했습니다. 산소가 35ppm이 함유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떤 작용으로 인해서 산소가 들어가냐고 하면은 분압 차이 있죠. 높은 분압에서 낮은 분압으로 확산되는 거. 슈티좀 복합체를 우리 피부가 즉각적으로 흡수를 해요. 그러면서 이산화탄소를 방출해요. 이산화탄소를 방출을 하면서 피부에 산소를 공급하고 산소 함유층을 형성해요. 그러면서 피부 정화가 일어나고 순환 촉진이 일어나면서 산소 테라피가 가능하다는 거. 굉장히 재밌죠. 피부 정화, 수분 보유력 유지, 주름 개선, 시술 후 재생관리까지. 특허 등록도 완료되었고 FDA 승인 원료까지, 피부 독성 실험 통과까지 되었고 생명구조 원료까지 사용되었다고 해요. 얘는 2분의 1만 사용하셔도 되거든요. 다른 제품은 한 vial, 그리고 요 앰플도 한 vial에, 그러니까 얘는 한, 둘, 셋, 넷, 8개니까 16회분이죠. 8관리에 얘는 16회 관리까지. 이렇게가 한 세트예요. 이렇게 한 세트에 30만 원대니까 사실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거기에 PP 마스크 한 박스 나가고, 사실 이거는 엄청 엄청 제가 생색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뭐냐면 옥시젠 슈티컬스에서 만든 MTS 기기예요. 근데 이거를 두 박스 구매하면 제가 드릴 거예요. 거기다가 일회용 needle 5개까지 같이 드릴 건데 저는 이거 되게 칭찬받을 만하다 생각하거든요. <laughs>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옥시젠 슈티컬스 적혀져 있죠. 여기를 꾹 눌러주세요.
여기 보이시죠? 이걸로 강도를 조절하는 거예요. 여기 충전기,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일회용 니들이에요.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셀로닉 부스터의 기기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너무 좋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숫자가 적혀져 있죠. 요거는 MTS needle. 요거를 이렇게 돌려가면서 조절할 수 있어요. 압을 이렇게 조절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기계 자체가 굉장히 고가 기계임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두 세트 구매 시 제가 딜 해왔답니다. 이런 게 바로 딜 아닙니까? 이 기기 같은 경우에는 많이는 준비 안 돼 있으니까 꼭 필요하신 언니들, 셀로닉 MTS가 이제 안 나오기 때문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도 역시 애용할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꼭 spicule이 없으신 언니들도 이루틴 MTS나 spicule이나 뭐 광채필 세럼이나 이런 각질 제거가 있으신 언니들 무조건 산소 테라피를 추천드리고 싶거든요. 이건 얼굴 보고 설명을 또 다음에 한 번 더 드릴게요. 어쨌든 MTS랑 같이 쓰면 너무너무 좋다. 그래서 이걸 선물로 드릴 것입니다. 뀨!